이 사건은 인천 아동학대 사건으로 시행된 장기결석 아동 전수조사에서 드러난 세 번째 사건이다. 경남 고성경찰서는 전수조사 시행으로 인해 이천십오 년 입학 대상이었고 사건 시점 이 학년에 재학 중이어야 할 B양이 학교에 오지 않는 것을 이상하게 여겨 어머니 박씨에게 연락하였지만 박씨는 비톡톡으로 인해 도망을 다니고 있고 신분이 노출될까봐 딸을 학교에 보내지 않았다고 진술하였다. 경찰은 아동방임의 죄목으로 어머니 박씨를 구속하였는데 그 와중에 B양의 언니인 A양의 소재가 불분명하여 어머니 박씨에게 묻자 이천구 년에 놀이터에서 큰딸을 잃어버렸다고 진술하였지만 실종신고도 하지 않은 점을 이상하게 여겨 경찰은 수사를 이어갔고 끝내 박씨에게서 딸이 사망하여 경기도 광주의 야산에 암매장하였다는 자백을 듣게 되었다. 큰딸 A양이 사망하게 된 데에는 모진 학대와 고문이 있었는데 박씨에게는 공범 백씨와 이씨가 있었고 이들의 관계는 좀 특이했다. 본래 백씨와 박씨는 친구 사이였고 이씨는 백씨의 아들 학습지 교사였는데 백씨는 박씨에게 이씨가 영험한 부분이 있다고 소개를 해줘 세 명의 여성은 친하게 지내다가 박씨가 친정집을 팔아 생긴 구억 원을 이씨에게 가져다 바치는 등의 불화로 남편과 이혼하게 되자 이씨의 집에서 박씨와 백씨 그리고 자녀들까지 총 성인 다섯 명과 아이 여섯 명이 한 집에서 살았던 것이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씨의 말을 무조건 따르는 강력한 상하관계가 이루어졌던 것이다. 이씨가 아이들을 조용히 시키라는 게 학대의 시작이었고 그중 자기 주장이 있던 A양이 표적이 되어 점점 강한 학대를 당하게 되었는데 이씨는 아이를 잡으려면 제대로 잡으라는 등의 부추기는 말을 하며 또 베란다에 A양을 묶어놓고 하루에 한 끼만 주라는 등의 지시도 한 것으로 밝혀졌다. 이런 학대 속에 A양이 사망하게 되자 자수를 하자는 박씨에게 몸에 있는 멍자국 등이 불리하게 작용할 거라며 암매장을 지시한 것도 이씨였다. 결국 이들의 범행은 A양의 동생이 장기 결석자로 조사를 받으며 수면에 드러났고 장기 결석 전수조사가 아니었으면 영영 드러나지 못할 수도 있었다. 이들은 상해치사, 아동복지법 위반 등의 죄목으로 이씨는 징역 이십 년, 어머니 박씨는 징역 십 년을 선고받고 현재 복역 중이다.